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9월 2일 오후 3시 14분에 제작되었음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리뷰에 앞서 지난 8월달 매매하시느라 다들 고생하셨고, 간단하게 정보방 수익 종목들을 보여드리자면 지난달 시장 상황이 하락세였기 때문에 대부분 10% 내외로 매도를 안내해드렸습니다. 8월 15일 이후로는 최대한 현금 비중을 높이면서 칠리즈, 코스모스, 카이버 네트워크 등 가는 종목들만 전부 발라먹고 나왔기 때문에 9월달 반등장이 시작된다면 여기서 누적 수익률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도 대충 짐작이 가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신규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 있고, 벌써 폴리곤으로 단타 수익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9월달 출발이 순조롭게 진행 중이며, 지금 계좌의 손실 금액이 크시거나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당일 신규 매수코인과 비트코인 시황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드리고, 보유 중이신 종목 진단이나 매매 관련 질문은 1대1 링크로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이오스 차트를 보시면 9월달 만델 3.1 하드포크가 진행될 예정으로 이미 잡혀있었던 일정이지만 9월달로 넘어오고 비트코인이 현재 박스권에서 횡보 중이기 때문에 단기적 급등이 나와준 것으로 보입니다. 거래량이 터진 구간에서 다시 반등을 시작했기 때문에 최소 전고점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예상 중이며, 현재 구간에서 진입을 하셔도 20에서 30%는 먹고 나올 만한 구간으로 반등 시 2660원 위로 안착을 해준다면 계속 들고 갈 만한 종목이라 말씀을 드립니다. 좀 더 정확한 매수 타점과 익절 구간, 또 비트코인이 급락을 할 경우 대비해서 손절 구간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 먼 길 돌아오시지 말고 빠르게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보셨어도 직접 매매하실 때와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고, 진입을 잘 하셨어도 이걸 어디서 팔아야 할지 얼마나 들고 가야 할지 판단이 안 되신다면 좋은 종목을 들고 있어도 큰 수익을 내기 힘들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테니 고민 너무 오래 하시지 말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앞으로 크게 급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릴 예정이며, 시장 상황에 맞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